안녕하세요. 두드림티비의 김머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연말정산의 최강자, 바로 아이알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알피는요, 음, 연말정산뿐만 아니라 우리가 노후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금융계좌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럼 이 IRP 어떻게 관리를 하고 우리에게 어떤 혜택들을 주고 어떻게 운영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개인형 퇴직연금, 어, 줄여서 아이알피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알피는요, 어, 개인별로 퇴직금을 넣어두는 연금 계좌라는 뜻이고요. 지난번에 제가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이알피는 기업에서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직접 가입을 하시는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아이알피는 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거의 백 퍼센트 다시 근로자가 가입을 하셔야지 퇴직금을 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현재는 디비나 디씨형 연금제도를 도입한 회사는 의무적으로 이 IRP 계좌로 퇴직연금을 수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이알피는 모두가 알다시피 연말정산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대 칠백만 원까지, 어, 소득공제를 해주고요. 그럼 이따가 뒤에 자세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알피의 구조는 또, 어, 다음과 같습니다. 퇴직, 일단 퇴직, 아까 말씀드렸던 퇴직금, 퇴직금으로 받는, 어, 금액이 있고요. 그리고 개인이 불입해서 운영하는 개인 불입금이 있고요. 그리고 운용 수익금이 있는데요. 퇴직금이랑 개인 불입금, 이 두, 어, 계좌에서 내가 금융상품으로 운영을 해서 난 수익금이 운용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어, 퇴직금은 퇴직, 어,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을 하실 때 퇴직소득세로, 퇴직소득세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음, 개인 불입금은, 어, 내가, 어, 연말정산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에 따라서 받았으면, 어, 세액공제금, 연금소득으로 세금이 발생하게 되고, 내가 연말정산을 받지 않은 금액에 대해서는 비과세, 세금을 내지 않고 이렇게 연금으로 수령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퇴직금과 개인불입금에서, 어, 발생한 운용 수익에 대해서는 전부 백 퍼센트 연금소득세로 이렇게 세금을 떼고 수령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이 IRP 같은 경우는요, 세금 환급이 많이 되시는데요. 연말정산 세액공제, 그러니까 소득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분들은 천십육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총소득이 오천오백만 원, 소득이 오천오백만 원 이상이신 분들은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세금을 감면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세액공제를 받으신 금액 중에, 어, 내가 중도에 인출을 하신다고 하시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 소득세를 발생을 해서 중간에 찾으실 수 있고요. 어, 나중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금으로 수령을 하신다고 하시면 세액공제 받은 부분에 한해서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최대 오 점 오 퍼센트의 연금 소득세를, 어, 떼고 이렇게 연금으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액공제 한도는요, 개인연금저축과 디씨 계좌를 합산해서 총 칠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요. 아이알피랑 연금저축 합산해서 내가 일 년에 총 납입 한도는요, 천팔백만 원까지 내가 IRP 계좌에다가, 어, 돈을 납입, 불입을 하시, 하셔서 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아이알피의 가입 대상은 어떻게 되느냐? 과거에는, 어, 퇴직금이나 퇴직연금, 그리고 퇴직급여를 일시금으로 수령한 자에 대해서 이렇게 가입을 하실 수 있었고요. 디비디씨 가입자에 한해서만 아이알피를 의무로 가입을 하실 수 있었는데, 이번에 대상이 추가가 됐습니다. 바로 공무원, 군인, 그리고 개인사업자, 자영업자 이런 분들도 다 가입을 하실 수 있고요. 한마디로 소득이 없는 학생이나 애기들, 어, 미취학 아동을 제외한 모든 근로자가 가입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이알피는 다양한 금융상품들을 구성을 해서 IRP 계좌를 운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 IRP 계좌는 미래의 노후 소득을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 안전자산의 삼십 퍼센트에 대한 비율을 꼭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어, 안전자산을 백 퍼센트 가지고 가시는 것은 상관이 없지만 주식이라든지 이티에프 같은 이런 위험자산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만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아래 보시는 비율대로 이렇게 최대 투자 한도가, 어, 명시되어 있으니까요. 최소 삼십 퍼센트는 안전자산으로 구성을 하셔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나중에 재직을 하고 계셔서 아이알피를 운영을 하고 계신데 내가 정년이 돼서, 정년이 돼서 이렇게 이제 내가 운영하던 디씨 계좌에서 IRP 계좌로 이 퇴직금을 받게 된다고 하시면 현재 디씨 계좌의 금융상품 같은 것들을 교체를 안 하시고 바로 아이알피로 이전하셔서 그대로 계속 운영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 아이알피도 디씨 계좌의 중도인출 조건처럼 이렇게, 어, 원래는 안 되지만 법이 정한 불가피한 사유에서 백 퍼센트 어, 인출을 할 수 있는 사례들이 있, 있습니다. 어, 전 동영상을 보시면 나오시는데, 이 아이알피도 어, 디씨 계좌처럼 무주택자인 가입자의 주택 구입으로 인한 사유로 이렇게 백 퍼센트 중도 인출을 하실 수 있고요. 그 외에 네 가지 사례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주택자 가입자가 이렇게 집을 구매하실 때는 다음과 같은 서류들을 제출을 하시면 중도 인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알피는 이엘에스, 이티에프, 연, 예금, 펀드, 채권, 그리고 리츠까지 다양한 상품들을 구성해서 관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디씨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어, 되도록이면 예금 적금을 활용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위험자산을 분산 투자해서 운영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 아이알피는 내가 퇴직 오십오 세가 되기 전까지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운영을 해야 되는 장기 상품이기 때문에, 어, 내가 매년 아이알피에 구성되어 있는 펀드들을 어떤 것들로 구성할지, 어, 신경 쓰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면 각 증권사마다 연, 연계되어 있는 자문사 서비스들을 이용해서 자문사들의 모델 포트폴리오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어, 제가 설명드린 것들이 다 조-, 잘 도움이 되셨다고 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